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 정남출입니다. 이 시간은 마지막으로 스승 벤자민 그레이엄과 워렌 버핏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버핏은 스승인 그레이엄을 존경하기는 하지만 몇 번 눈에 띄게 스승의 뜻과 다른 발언을 했다 합니다. 벤 그레이엄은 모든 거래가 계량적 접근 방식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랬다 합니다. 나는 미래의 현금 흐름이라는 점에서 계량적 거래가 이루어지길 바랐습니다. 73년이나 74년이면 벤의 방식이 통했던 마지막 호기였다고 봅니다. 그때는 아주 쉽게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좋은 기업에 좋은 경영진이 있다면 20년 전 그랬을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지불할 용의가 있습니다. 벤은 통계만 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점점 더 무형의 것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세쿼이아 펀드를 창업해 성공적인 투자자로 명성을 얻은 윌리엄 루어는 컬럼비아 경영대학원 시절 그레이엄의 강의실에서 처음으로 워렌 버핏을 만났다 합니다. 그는 투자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그레이엄과 버핏이 공동으로 완벽하게 그려냈다고 말합니다. 그레이엄은 이른바 성경을 썼고 워렌은 그것을 현대화시켰다 합니다. 말하자면 그레이엄은 구약을 썼고 버핏은 신약을 쓴 것입니다. 그레이엄의 이론은 오늘날 경영대학원 강의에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버핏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어렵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날 경영대학원에서는 별로 유용하지도 않으면서 어렵기만 한 이론을 가르친다. 경영대학원은 단순한 행동보다 복잡한 행동을 좋아한다. 그러나 단순한 행동이 더 효과적이고 진리다.
버핏은 세계 각지의 투자자들로부터 벤자민 그레엄을 존경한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는 많은 투자자들의 나침판에서 진정한 좌표가 되었다라고 버핏은 말했습니다. 그레엄은 버핏에 대해 뭐라고 말했을까요? 그레엄은 캘리포니아 투자자 찰스 브랜데슨에게 워렌은 아주 아주 잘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합니다. 여러분, 투자로 부자가 되려면 투자의 구약과 신약을 쓴 그레엄과 버핏의 철학과 원칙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애송시 푸시킨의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를 암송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말라. 슬픈 날은 참고 견디면 즐거운 날이 오리니 마음은 앞날에 살고 지금은 언제나 슬픈 것이니 모든 것은 덧없이 사라지고 지나간 것은 또 그리워 지나니 이 시를 음미하시며 어려운 시향을 극복하시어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